대표님.
자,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오늘은요, 어, 이 앞에, 그, 지금 들어와, 이번 주에 들어오셔가지고, 이번에 그, 나가는 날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오늘 오후에 나가시지요. 지금 보면은 이제, 어, 다른 신랑보다도, 어, 비행기 일정 때문에 하루가 더 있었어요. 어, 신부가 하루 더 있으니까 어떠세요?
저, 저는 더 좋은 거죠.
예.
<laughs>
예. 더 있고 싶어요?
네.
아, 손도 같이 잡고 그러세요. 친하면은.
음, 아, 네.
<laughs> 근데 이 신부 같은 경우는 우리 영국 씨하고, 어, 이렇게 잘못하면은 연결이 안 될 수도 있었어요. 알아요?
음, 그렇죠. 네, 알고 있습니다.
예, 먼저, 어, 먼저 다른 이제 신랑하고 맞선을 이제 보았었죠.
네네.
근데 그 신랑하고 연결이 안 돼 가지고 이제, 이제 된 건데, 어, 이제 신부하고 어제도 신부 집에 있었죠?
안 돼서. 네. 네.
근데 이제 어떤 가족들이 어떤 것 같아요?
신부집.
분위기를 보면 뭐 세 번째 이제 만나, 만나니까 서로 알 건데.
분위기. 네. 가족들이
예.
어, 옛날에 시골 가는 그런 제, 제가 이제 저희 시골 간 예, 그런 기분이고 저 갔다 오고 어저께도 한 스무 분 이상 모였었어요.
예. 옛날에. 아, 그래요?
네.
예, 저, 뭐 작은 아빠, 큰 아빠.
네, 네.
큰 아빠 그때 우리 그, 저 갔을 때는 큰 아빠는 안 오셨었는데 다른 분들이 안 오셔 어제 만났습니까?
네. 어저께 네, 그, 그 동생, 여동생, 막내 여동생 남자친구도 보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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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남자친구도 있어요?
<laughs> 네.
아,
아,
음.
여동생 남자,
Em gái.
네.
남자, 여동생 결혼,
Gái.
em, em gái em gái có người yêu rồi đúng không?
Em gái.
결혼하지 않았나요?
아니, 여동생 스무 살.
Ờ, 안 했어요. Hôm qua có bạn trai người yêu đến.
아, 그 남자친구?
음.
어, 그래요?
네.
여동생 키 컸는데.
같이 새우도 튀겨 먹고.
근데 집이 보니까 인물이 있더라고.
네.
예, 다 잘, 예뻐.
네.
네.
예, 그래서 이제 그때 당시에도 그렇게 이야기를 했었는데 어떻게 친절하게 잘 해주던가요?
아, 네. 너무 너무 잘해주셔서 너무
예, 예. 좀 아쉬웠던 부분 있으면 이야기해 주세요.
저는 딱히 아쉬웠던 부분은 없어요. 지금 너무 만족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네.
어, 짱한테 이야기를 해. 그지, 짱.
장.
어, 이렇게 그 가족들이 신부, 저 신랑에 대해서 어떻게 이야기하더냐고.
À, gia đình em cảm nhận thế nào về anh ấy?
Gia đình em cảm thấy anh là người tốt, vui tính, hòa đồng với mọi người.
Ừ. 네. Gia đình em rất là hài lòng về anh ấy đúng không?
Vâng ạ.
친부 가족들 삼촌한테 너무 마음에 든대. 삼촌 성격 아주 활발하니까 네, 성격 너무 활발하고 다른 사람한테 금방 올려주니까 그래서 가족은 그런 거 많이 좋아해요.
아, 성격. 예. 음. 아, 마음에 들어 했네.
네.
아, 들으셨죠?
네.
예, 가족들 이렇게 마음에 들어 한다 하지 않습니까?
네.
그만큼 또 이렇게 그런 마음 가지고 또 대해야 하면은, 어, 좋죠. 신부 집에 가도 이렇게 썰렁한 집은 썰렁해요.
네.
다 이렇게 좋아하는 건 아니에요.
음.
이 신부는 서른, 스물다섯인데 지금, 어, 이렇게 한 번도 다른 남자를 만나보지 않았다고 들었거든요.
그렇죠. 연애 경험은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예.
예.
아, 그냥 남친으로 만나.
남친으로 만났지 어떤 성격이 뭐가 없었어.
어. 네, 그건 없었어요.
예, 그래서 이 신부들하고 그런, 아, 그런 신부도 있구나. 근데 이제 그런 생각 해보니까 나이가 어느 정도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까지 이렇게 지나잖아요. 그러면 그 뒤부터는 그냥 서른 살까지도 그냥 할 수 있어.
어.
예, 그럴 수 있어요. 그런, 우리가 나이 많은 사람도 그런 사람이 있었어요.
서른여덟.
예, 그런 사람도 있었어요. 한 번도 남자 경험이 없는 경우가 있어요. 예, 그 이제 그런 경우도 있더라는 것을 말씀드리는 것이죠.
음. 네.
자, 우리 회사에서 이제 상담을 받으셨지 않습니까?
네.
그전에 나하고도 이제 통화도 하고 이런 문자도 주고 받으셨는데, 이렇게 이제, 어, 했, 그때 이야기했었던 것하고 지금 이렇게, 어, 이제 마지막 가는 날이잖아요.
네네. 네.
가는 날인데 그 과정을 봤었을 때에, 아, 이것은 말했던 것하고는 상담 내용은 다른데 이번 부분은 좀, 어, 잘못하면 오해할 수 있겠더라, 이런 부분이 있으면 좀 이야기를 해주세요. 우리 고칠 수 있으면 고칠게.
음.
음.
저는 딱히 상담한 내용과 다른 내용은 지금 느낀 게 없고요.
예.
어, 일단 신부와 그러니까 좀 잘 소통을 해주시는 것 같아요.
예. 예.
그리고 신부 관리에 대해서도 좀 신경을 많이 써주시는 것 같고, 네.
예.
네, 한 가지는 저는 그걸 이해를 못한 게 핸드폰 밤에
예. 예. 아, 아,
바뀌는 거.
음, 이게 그게 네, 그게 어, 왜 그러시지?
아, 아. <laughs> 핸드폰을 가져가 버린 거. 아, 이해, 이해 못 할 수도 있어요.
네, 그 왜 그러시지? 라는 생각. 왜냐하면 성인이고, 네, 자기 또 가족과 전화도 하고 싶고 뭐 이런 부분이 있는데 굳이 그렇게까지 하셔야 되나?
예. 음. 예. 저 이제 밥 먹고 저녁 밥 먹고는 이제 회사에다 핸드폰을 맡겨놓죠.
네, 네네네.
그 이유가 뭔지 모르시죠?
네, 그건 잘, 네.
자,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첫날 밤이고 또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날이고 이제 밤에 이제 하면서 이렇게 같이 생활하면서 신랑은 멋졌고 신부도 멋졌고 그러니까 핸드폰만 보고 있고 이렇게 핸드폰만 보고 있고 둘이 이렇게 관심을, 관심 따로따로 노는 거예요.
아, 그, 아, 그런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이제 그거, 그런 경우가 <laughs> 있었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이렇게 이제 신부 것만 하는 거예요.
음,
왜냐하면 신랑 것만 갖고 둘이 하나만 갖고 이야기를 해라.
음, 네, 둘이 같이.
그런 의미에서 그렇게 하는 거예요.
아, 네.
이제 그래서 이제 그것도 하다 보니까 어떠냐면은 전에 우리가 전에 이제 하면서 신랑이 뭐라고 하냐면, 아니 나한테는 관심 없고 매일 신부가 핸드폰만 갖고 있고 전화하면 한 삼십 분 동안 한 시간 동안 통화만 하고 있고 사람 그 짜증나게 하더라, 이런 소리를 들었었어요.
어, 아,
그래서 왜냐하면 할 일, 신랑에 대해서 관심 이제 말하자면 처음에 만나고 얼마나 관심이 있겠어요. 그 핸드폰을 압수를 해놓으면은 신랑한테 집중할 수밖에 없죠. 그래서 이렇게 해놓은 거예요. 해놓은 거예요. 그 설명을 좀, 아, 들으셔야 되는데 좀 아쉬움이 있네.
네, 네.
아, 다음에는 내가 그렇게 이제 이렇게 설명을 다시 드려야겠네요. 어, 우리 그 짱한테 골짱 그 이렇게 신랑에 대해서 어떻게 하고 싶은 이야기도 좀 하고.
네. 네. À, em có điều gì muốn nói với chồng không?
음.
À, 서비스 rồi. Anh anh có em có điều gì muốn nói với chồng không?
아, 예, 커피 드셔요. 네,
네.
Em nói đi, suy nghĩ rồi nói đi, uống cà phê đi rồi, rồi suy nghĩ nói.
커피 드세요.
Cái đấy là gì em? Trà.
Trà thạch vải chị ạ.
À, trà vải.
근데 오늘 고시장 커피가 오늘 쓰네. 아메, 아메리카노가 이렇게 안 쓴대.
Ừ. Ờ, 좀 써네.
음.
어, 그지? 어, 이걸 두 개로 나누면 안 써.
근데 사장님 trước 먹으면 안 써.
<laughs> 바뀌었어요? 아, 이거
어?
아, 처음에만 그래, 지금 안 써.
먹었는데? 네. 이거 이거 안 썼어요, 원장님.
아, 그래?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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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깊이 먹으면 써.
내가 이 아메리카노를 이 하일랜드에서 먹고 나서 그 뒤부터는 아메리카노를 시켜 먹거든요.
네.
근데
아.
어, 마, 많이 안 써, 사장님.
커피집만 다 틀리더라고요. 음.
깊이 먹으면.
음.
Em ăn bánh ấy.
Vâng ạ.
Có điều gì muốn nói với chồng nói đi. À, em, em suy nghĩ rồi nói đi. Có điều gì muốn nói với chồng?
지금 그 신부가 신랑한테 몇 프로 정도 만족해?
À, nếu mà một trăm điểm là điểm cao nhất thì em cho chồng được bao nhiêu điểm?
Em cho chồng em một trăm điểm.
백 점. 백 점 만점에 백 점
백 점?
점.
준대.
<laughs>
오늘 한탕 해야 쓰겠네. 백 점이요?
아, 백 점, 백 점은 쉽게 안 주는 건데.
야, 야, 육십 퍼센트밖에 안 되는데.
어우, 쉽지 않은데. <laughs>
우와, 백 점이나 줘버렸다고.
아, 영국 씨는 신부 짱 몇 점 줄 수 있겠어요?
저도 백 점
Anh ấy,
아, 백 점?
네.
anh cũng cho em một trăm điểm luôn.
만족스러운 거죠? 예. 예. 그래, 이제.
너무 너무 좋은 인연 잘 만났어요, 저는.
아, 그래요? 근데 영국 씨 같은 경우는 한, 한 명만 만나서 한 명, 한 명 만나고 결정한 거예요.
네. 네.
사실은 이 신부는 다른, 다른 신랑하고 연결시켜 주려고 이렇게 이제, 그거 알죠?
네. 네, 알고 있습니다.
그 연결시켜 주려고 이렇게 불렀는데, 그, 이렇게 뭐 결정을 확실히 안 하고, 좀 그래서 그러면은 뭐 어쩔 수 없는 거죠.
네, 안 돼서. 네, 네.
그러면서 이제 영국 씨를 연결시켰던 거죠.
네.
근데 이제, 어, 이제 인연이요, 그것이.
그런가 봐요.
나하고 인연이 되려니까 그렇게 만난 것이요. 그리고 이 신부의 그 언니, 사촌 언니가 한국으로 결혼을 합니다.
네. 네.
결혼했습니다.
아, 네.
한국말도 이제 땄고요.
네.
곧 이제, 이제 비자 신청하면 나갈 수 있는 그런 상황에 있고요.
네.
그러니까 언니가 이제 집이 광주입니다.
네, 네.
언니가, 어, 영우 씨 집이 어디예요?
네. 저는 광명입니다.
아, 맞아. 맨 광명이라는데 광명, 뭐 잊어버리네, 자꾸.
경기도 광명.
네.
그래, 광명인데 뭐 지금 케이티엑스 타면 금방 가니까 왔다 갔다 할 수도 있고, 신랑도 좋아요.
네. 아, 네.
예, 이제 다음에 나가면 이제 같이 만나서 이렇게 신부 위주로 만나서 식사도 하고 차도 마시고 그러면 좋아할 거예요.
네.
예. 어, 고장 신부한테 그 회사에 하고 싶은 말 있으면 해라고 이야기해줘.
네. Em có điều gì muốn nói, muốn gửi gắm tới công ty không?
Dạ.
<clears throat>
Ừ, em cảm ơn công ty
회사한테 너무 감사하시고 có điều
đã cho em gặp được một người tốt như vậy.
예.
아, 좋은 신랑 소개해주면서 너무 감사한데.
아, 좋은 신랑 소개해줘서.
네.
아, 그래요. 아, 신랑이 성격이 좋으니까 잘 살 거예요.
Thế bản thân em cảm nhận thế về chồng thế nào?
어.
Anh ấy là một người vui vẻ.
Ừ.
Ừ, hôm qua anh ấy bảo là anh ấy phải về nước rồi. Anh ấy sợ em không sang được bên đấy.
phải qua một kỳ thi.
À, ừ, đúng.
Anh mới nhìn cái vali anh bảo là anh ấy cho em vào vali anh kéo về.
À thế à? <laughs> 신랑은 성격은 재미있고 항상 웃으면서 하고 어제 저녁에 둘이 대화했는데 신랑가 오늘 한국 나간대.
예. 음. 음.
친구가 시험 보고 한국 나갈 수 있고 혹시나 시험 떨어졌나 봐. 그 신랑 가방 있잖아요.
아.
가방 안에서 친구 넣어서 오늘 한국 간다고.
아, 그렇게 말했어. 가방 넣어서 한국에 데리고 간다고 그렇게 말했어요. 그러니까 번역기를 통해도 다 아는 거예요.
헤어지지 마시고.
그, 그렇게 번역기는 이제 백 퍼센트 신뢰하지 말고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만 신뢰하세요.
Không muốn xa vợ. Ở gần nhau là
네.
아, 그 정도만 알면은 돼.
còn tình cảm ấy.
너무 이렇게 잘못 이렇게, 이렇게 저, 전달될 수도 있거든요.
그렇죠.
그게. 예, 그래서 이제 그, 그렇게 이제 번역기를 통해서 하고 꼭 그리고 이제 신부한테, 어, 이렇게 연락을 해가지고 하는데 신부가 연락을 했는데, 어, 보고도 문자를 안 해본다고 빵점짜리입니다.
네. 음, 네.
예, 그렇죠.
<laughs> 네.
바쁘면 못 볼 수 있어요. 예, 못 볼 수 있어. 근데 이제 그렇죠.
그거는.
그리고 이제 신부가, 어, 이제 오토바이 탄다든가 아니면은 뭐 와이파이가 또 안 되는 지역도 있더란 말이에요.
음. 아, 네, 그렇죠.
그러면 이제 안 되면은 신부가 일부러 그런 게 아니라 뭔 일이 있는가 보다 이렇게 생각하세요. 그래서 하루 정도 연락이 안 오면 회사한테 틀림없이 이야기를 해야 됩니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음, 그래야만 이제 우리가 또 도와줄 수 있는 것이죠. 우리가 알아볼 수 있는 거고요.
네, 네. 제가 내줄 수 있는 건 회사밖에 없어요.
예, 그렇게 꼭 해주, 해주셔야 되고, 그리고 용돈은 삼십오만 원씩 보는데 용돈 계좌를 드릴 거예요.
<laughs> 네, 회사에 많은 돈을. 네. 네, 네.
그걸 이제 삼십오만 원 이제 입금하면은 이제 신부한테 바로 전달해 드릴 거예요.
네.
이번에도 오시, 오면서, 어, 신부들 전달하는 거 보셨을 겁니다.
네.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그렇게 삼십오만 원을 삼십오만 원 그대로 전달해 주니까 이제 그렇게 아시고요.
네, 네. 맞습니다. 네.
예, 그렇게 하시고 신부한테도 문자 오면 잘 받아야 한다고 이야기를 했지만
Chồng nhắn tin là phải trả lời tin nhắn của chồng luôn em nhé.
Vâng, vâng ạ.
Và mỗi một tháng chồng sẽ gửi về ba trăm năm mươi nghìn won là thông qua công ty chị, chị Phương, chị gái của em cũng thế, hàng tháng là qua công ty lấy tiền em nhé.
Vâng ạ.
Ừ, chồng nhắn tin phải trả lời luôn nhá.
Vâng ạ.
Để
앞으로는 어, 앞으로, 앞으로 이 전화기는 이제 신부한테 하는 거예요.
네.
짱한테. 앞으로 이 신부 저 전화기는 어, 그 신랑하고 남편하고 똑같은 겁니다. 남편하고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이 전화기를 어디다 놔두고 막 다니고 옛날처럼 그랬, 그랬, 그랬을지 몰라도 지금은 그러면 안 돼. 항상 어디 가면 전화기를 가지고 가야 됩니다.
đi đâu cũng phải cầm điện thoại đi, tại vì sao chồng cứ coi như điện thoại là là chồng mình kế bên nên lúc nào cũng phải mang đi, tại chồng nhắn tin gọi điện phải trả lời luôn em nhé.
Vâng ạ.
Không chồng sẽ rất là lo.
예, 이제 이 신부는 지금까지도 남자를 안 사귀었는데 앞으로 남자 사귀겠어요?
<laughs> 신랑이 있는데요.
<laughs> 아, 그러니까.
<laughs>
Cái Ý là cà phê này ngon rồi.
<laughs> 예. 나 바뀌었다, 커피. 어떻게 커피 바뀌었나? 어?
진짜 맛있는데 드셔봐요.
한번 드셔보라고.
진짜 맛있대.
아, 그래서, 아,
삼촌 먹어보세요.
네.
세상에 커피를 중간에 바꿔.
네, 감사합니다.
삼촌 그 뭐죠?
그래를 바꿨으니까
저 서서?
섞어서 드세요. 네.
네.
음, 맛있네. 음, 맛은 있어.
이거 한번 먹어볼래?
음, 음.
어? 이거 한번 먹어봐.
안 먹어?
Ừ.
어, 안 먹어?
아, 좀 싱거워요.
근데 영국 씨는 코로나 전에 올라고 했다고 말씀하셨는데?
원래 아메리카노가 그 맛이죠.
맞습니다.
예.
몸이 좀 갑자기 아파서 치료 좀 받고 좀 늦어졌어요.
아. 아, 코로나 전에 올라고 하다가 안 돼가지고 몸 때문에 아파가지고 안 되라고 이번에 온 겁니까?
네네. 네네.
똑같아.
그러면 우리 커피 퍼펙트를 결정적으로 선택하게 된 계기가 뭐예요?
퍼펙트는 제가
예.
어, 그러면 바꿔.
국제 결혼을 생각을 하면서 동영상 유튜브도 많이 보고 이렇게 여러 매체를 통해서 알아봤죠.
예. 예. 예.
그래서 퍼펙트 그 카페도 이제 접해서 가입도 하고 거기서 활동하시는 분이 이제 성원하신 분들이겠죠?
예. 예. 예.
그분들이 올리시는 글도 많이 읽고, 네, 그래서 신뢰를 좀 많이 가지게 됐어요.
예. 다른 회사 어디하고?
맨
사탕 넣는 거 아니야?
예.
처음에는 뭐 베트남의 이년자?
사탕 넣는 거 아니야?
아, 남부 쪽에?
네, 이년자 거기하고 이제, 네, 근데 거기는 조금 평이 많이, 네, 네, 거기를,
예. 예. 거기도 많이 하더라고요, 보니까. 아, 아, 그랬었어요? 아, 그래가지고 결과적으로 우리 퍼펙트 오시게 됐네요. 어떻게 잘, 잘 왔다고 생각하십니까?
네네, 네,
예, 그래요. 그 잘 왔다고 생각하는 것을 신부가 나가서도 이러고 사는 과정에서도 계속 그, 그, 그렇다는 마음을 들게끔 해드릴 테니까 우리 최선을 다해 봅시다.
네네, 네, 감사합니다.
아, 그래요. 잘 사, 우리는 이제 목적이 신랑하고 신부하고 잘 사는 게 최고 목적이에요.
네,
예, 그래요.
감사합니다.
그 신부한테도 한마디 해주고.
Ờm, có gì ờ, trong vòng mấy tháng về học ở đây đấy thì mai ngày kia em đi làm em xin nghỉ, sau sau đó là ừm, có lớp chị sẽ báo cho em luôn nhá. Phải cố gắng học thật là tốt để sang bên Hàn ờ, cho chồng nhá.
음, 캐리어에 넣고 데리고 가야 되네.
<laughs> 혈액형이 뭐예요?
Chồng em đang trêu là
저 A형입니다.
A요.
아, 그래요?
chồng em đang trêu là cho em
네,
어, 그 O형 같은 혈액형이요?
vào vali mang đi.
네,
O형 같은 A형.
예, 예, 그래, 말했어?
A형입니다.
Đây để mà 했어요.
아, 그래요. 오늘 이렇게 같이 자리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이렇게 오늘 또, 오늘 일정이 어떻게 되는 거지?
오늘 나가요.
아, 아니, 오후에 나가잖아.
오늘 날. 네, 그래서 하고 싶은 거나 보고 또, 네,
예. 한번 물어봐봐. 오늘 또 어디 가고 싶은 데가?
Ờ, hôm nay có muốn đi đâu không? Hay là ăn và nghỉ tại khách sạn ở công ty luôn? Em có muốn đi đâu ban ngày không? Tối trong máy bay tám giờ ba mươi trong máy bay ấy. Chồng em hỏi là em có muốn đi đâu không?
음, 없어. <laughs>
Ôi giời, phải
아, 어제, 어제 이제,
이제 시내 나가서 이렇게 했는데 되게 검소해요.
어, 어제 시내 나가고 처갓집하고 그래서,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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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랬구나.
음, 뭐 사라 그래도 아래 아껴야 된다 그러고, 네, 아우, 그래서
그리고 원장님하고 꾸준히 연락을 해야 돼.
네,
들어올 때도 그러면 선물을 뭐 뭐 사오는가 그것까지 다 알려줘.
Anh ấy khen vợ lắm. Hôm qua đi siêu thị bảo là mua đồ mà vợ
네,
<laughs> 그러니까 계속 그렇게 하시면 되고,
vợ tôi bảo không mua.
네,
Ờ, cả hai cùng
예,
좋은 사람 아니에요.
phải tiết kiệm.
예, 서류, <laughs> 서류도 그러고.
네,
Ôi thật là cấp đấy.
자, 잠깐만요. 내가 저 인감 띄우라고 했었잖아요.
네.
인감 어디에 쓰신지 아시죠?
Anh ấy bảo anh ấy
혼인신고?
아.
không có tiền.
네,
Nhưng mà anh ấy cứ đưa ví
예, 설명 들으셨죠?
네, 네, 네,
예, 그게 이제 한국에서 그,
anh bảo anh không có tiền.
Có thể ạ.
어, 이제 옛날에는 혼인관계증명을 발급 받아갖고 왔는데 그걸 대사관에서는 그런 거 인정도 안 해줘.
Nhưng mà em không không nên hoang phí.
그래서 자기들한테만 한 것만은 예, 인정을 한대요. 그래갖고 이제 동의서 받아갖고 대사관에서 발급받는데 이렇게 위임장 할 때 처음 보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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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그 인감을. 무슨 말 아시겠죠? 그렇게 쓰임새를 그렇게 아시면 되고요. 그래, 오늘 이렇게 잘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